나도 감다디 오버워치 같은 거 말고 트렌디한 거 해야지 약간 인기 있을 텐데. 어, 이거 뭐야? 수박게임? 맞아. 이거 알고리즘에 진짜 많이 보이던데? 어, 뭐야. 생각보다 엄청 많이 하시는데? 이거 하면 감다살 <laughs> 유명한 유튜버가 될 수 있는 건가? 수박게임 하는 법. 사. 이천오백 원. 멀로 유튜브의 미래를 위해서라면! 거금 썼다. 아! 설마! 닌텐도 스위치 없으면 못하는 게임이야 이거?
닌텐도 스위치 없이 할래.
컴퓨터로 할 수 있는 거 아니었어?
나도 수박 게임 하고 싶어.
아 진짜로? 닌텐도 해야 돼?
닌텐도 없는 사람은 서러워서 어떻게 살아?
이게 그렇게 어렵나? 농담 안 하고 원투에도 만들겠는데? 뭐지? <laughs> 편안한 느낌은? 아! 레몬아 갖다 박아. 옳지 옳지 그렇지. 오 나이스. 아 콤보 터질 때 짜릿하네. 재밌네.
나이스. 야, 키위 키위 토마토. 와우, 코코넛.
뭐야, 아까도 봤던 것 같은데? 네. 오 뭐야 뭐야 뭐야. 수박 만들었는데? 아, 저, 흠. 개별거 없잖아. 아니 뭐지? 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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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렇게 된 거 수박 두 통 만들어 그냥. 여기 실패지. 그래도 원투에 수박 만들었다. 아 이거 분량은 나오나 몰라? 그냥 쇼츠로 만들어야겠는데? 아 이게 이 반통이고 또 수박이 따로 있네. 예. 근데 뭐 이제는 어떻게 하는지 감도 잡았고 수박 이제 금방 만들겠는데? 제발 제발 키위 한 개, 키위 한 개만. 야, 아. No! 그렇지. 좋아. 앞으로 복숭아. 아니 이게 닌텐도 수박 게임은 다음에 나오는 걸 알려주는데. 아, 불친절하네. 닌텐도였으면 벌써 깼는데. 내가 오늘 안에 통수박 만들고 만다. 누구야 저거? 자두시치. 자두시치 치워야 돼 저거. 어? 아, 나 뭐해. 요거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아, 바꿔줘. 아, 진짜. 아. 아니야, 문제 없어. 전혀 문제 없어.
그래! 문제 없다고. 여기서 이렇게 떨어지면 안착. 야, 요거를 여기다가 놔두고, 어, 키위를 여기다 놔두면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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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그래, 이거야. 그럼 너도 굴러. 너도 굴러. 굴러가! 너 말고. 오케이, 여기서 새 시작하는 거야, 우리. 레몬 하나 더. 오케이, 키위 나쁘지 않아. 아니, 이쪽은 나쁜 거 같아. 어? 너 어떻게 못 굴러와? 역시 안 되네. 어? 어? 너 쏙? 쏙? 그럼 그렇지. 보여주나? 레몬. 아, 아니지. 나쁘지 않아. 오! 그렇지! 이게 올케는 게임이지. 후. 좋아. 여기다가 그럼 뭐 만들어? 자, 바로 파인애플 만든다. 파인애플 만들기. Let's go. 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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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와, 개 좋아. 너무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어, 좋아. 아니, 그쪽으로 가면 어떻게 하니? 아니야, 아직 할만해. 복숭아, 토마토, 키위. 일단 가운데 토마토를 먼저 복숭아로 만들고 여기서 빌드업 하기만 해도 끝난다. 오! 오! 일단 복숭아 완성했고 이제 토마토. 토마토 만들면 된다. 오, 토마토까지? 아, 야, 이 복숭아 옆에 붙어주지. 안전하게 키위 나올 때까지 전부 간다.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버려. 아이, 그, 아우, 짜증지. 정말 침착해. 할 수 있어. 후, 생각하자, 생각해. 급하면 될 것도 안 돼. 최선은 여기 막고 여기 있는 귤을 토마토로 만들면, 아, 잘못 눌렀어.
어? 키위. 키위. 제발 키위 하나만. 아, 아니야. 제발. 와, 미친. 와, 진짜 결국에 귀여워. 아니야. 아니야. 이럴 때가 아니야. 수박 두통 만들면 그때 나도 대기업 되는 거야. 정신 바짝 차려. 어, 어,
네, 요즘 엄청 핫한 게임인 수박게임. 저도 한번 해봤는데요. 처음엔 금방 깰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그래도 콤보 터질 때마다 짜릿하고 수박을 완성했을 때 성취감 또한 굉장했던 게임이었습니다.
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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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혹시 보고 싶은 게임이 있다면 댓글로 편하게 추천해주세요. 그럼 안녕!
어. 야, 이, 와, 이거 또라이구나. <laughs> 와.